안녕하세요. 수수네입니다. 오늘은 1월 12일 목요일이네요. 목요일. 목요일 아침 현재 시간이 9시가 넘었고요. 아이들 눈 맞춤 한번 하고 출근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레티지아 수수가 2019년도에 한 포트에 700원짜리 <laughs> 말이 되나요? 700원. 그런 아이들을 합식을 해서 요렇게 이쁘게, 이쁘죠? 자, 수수 나름대로 이쁘게 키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분갈이는 딱 한번 해주었답니다. 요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는 아이. 우리 옆지기가 얘만 보면 물도 한번 안 주고 손도 안 대면서 올라와서 눈으로만 보면서 얘는 맨날 자기 거라고, 자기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답니다. 레티지아였고요. 그리고 옆에 파피스로즈 어저께 대략 난감한 일을 겪었죠. 요 아이 요즘 밖에서 노숙을 시키는데 이불을 덮어주었다가 아침에 잘못 걸려가지고 그거 걷으면서 얘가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화분도 깨지고 이렇게 잎장도 이렇게 자구도 떨어지고 몇 개가 떨어졌답니다. 대략 난감한 일을 겪은 속이 상하지만 이만하기가 천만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위로를 한답니다. 자, 요런 아이가 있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아가보이데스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다들 아시는 화이트 그린이죠. 요 아이 방울토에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었고요. 지금 창고 방에서도 이렇게 개울을 잘라주고 있답니다. 너무 착한 아이들이죠. 자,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 홍등도 수수가 방울토에 분갈이를 하였죠. 풀분에 있던 아이들 요렇게 똑같은 화분에다가 쌍둥이처럼 요렇게 옮겨 주었고요. 한날 한시에 같이 온 아이인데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조금 큰 화분에 심었다고 요렇게 조금 더 크게 자라더라고요. 그리고 좌측에 있는 요 아이는 조금 작은 화분에 심었다고 요렇게 작게 크고, 이래 화분에 따라서 아이들이 크는 것도 수형을 잡아가는 것도 화분 모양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수수가 볼 때는. 자, 방울토에 분갈이한 홍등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도 방울토에 앉혀준 아주 큰, 수수에게는 아주 큰 대품 멀로 철화랍니다. 한문 군생이고요. 자, 이 아이는 덕양갈매기 크기도 크지만 수형이 굉장히 이쁜데 그 이쁜 모습을 카메라에 담기가 굉장히 힘이 드네요. 이 아이가 수수가 너무 크게 키웠나 봐요. 자, 요렇게 이쁘게 그래도 굉장히 물도 이쁘게 잘 들어주고 진하게 들면 진짜 빨갛더라고요. 이 아이가 물이 드니까. 자, 덕양 갈매기 한번 보여드리고요.
자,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요 아이들 내일이랑 모레랑 비가 온다고 하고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네요. 따뜻한데 요 아이들 빗물 좀 먹이려고 요렇게 밖에다가 지금 노숙을 시키고 있답니다. 뜨등 여기도 지금 요 아이들 노숙을 시키려고 이렇게 선반 위에 올려 놓았고요. 와, 저 연봉이 멀리서 보니까 꽤나 이쁘네요. 멋있다. 자, 저런 연봉도 있고 요런 연봉도 있답니다. 그리고 자, 오늘은 햇빛 보약을 잔뜩 먹일 예정이고요. <laughs> 내일은 비보약을 또 잔뜩 먹여야겠죠. 내일부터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. 날씨도 굉장히 따뜻하답니다. 완전 뭐 봄 날씨인데요, 지금 날씨가. 자, 이 아이는 상그릴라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상그릴라고. 그리고 미니 염자. 미니 염자도 있고요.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진짜 <laughs> 아, 진짜 내려가기 싫다. 자, 여기 보이는 요거는 수수 꽃다리 바지라고 소문이 나가 있더라고요. 사연이 있는 바지랍니다. 요런 바지가 있고, 그리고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방울토가 있죠. 지금 그림자가 <laughs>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자, 이 방울토는 매주 금요일과 일요일 정규 방송 오후 2시에 들어가시면 라이브 방송에 참석할 수 있고요. 또 필요하시다면 거기서 방송 중에 생방 중에 구매하시게 되면 10% 할인가에 또 구매하실 수도 있답니다. 수수가 요 아이들 지금 얘랑 요렇게 갖다 놓은 거는 이거 방울토 요 비빔밥이랑 그리고 꽃다리 바지랑 두 개 세트로 묶어서 나눔 이벵을 할 예정이랍니다. 나눔 이벵은 토요일이 될 수도 있고 일요일이 될 수도 있고 수수가 게릴라 번개 방송으로 할 예정이랍니다. 많이 들어오셔서 또 <laughs> 이벵도 참여하시고 또 수수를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, 트럼펫 핑크. 자, 수수가 이렇게 두서없는 말을 막 또 열심히 열심히 이야기하였답니다. 와, 요 아이는 너는 이름이 뭘까? 수수가 이런 말 잘 쓰죠. 얘가 팅크벨인가? 아마 그렇답니다. 그런 아이고. 자, 요렇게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많이들 놀러 오세요.